음식점과 은행 같은 곳이 있는 평범한 거리인데요. 서면 문화로 이름 붙은 이곳에서 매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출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화투를 치고 있습니다. 돈과 술병도 보입니다. 편의점 앞에선 대낮부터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경찰이 출동합니다.
어, 난 떼지 마는데. 우리 사건 처리할 거야, 두 분 다.
경찰이 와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삿대질은 기본이고, 어, 뭐 멱살도 잡고 뭐.
뭐 다른 한쪽에 비둘기떼가 몰려듭니다. 아무렇게 놔버린 도시락과 쓰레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가장 심각해요. 대변도 한 번씩 치우고 그래. 휴지하고 이렇게 위생장갑하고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우고 이래야 됩니다.
이곳엔 십여 년 전부터 노숙인들이 하나둘 모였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도 여전합니다.
아예 개선이 안 되고 있으니까 뭐 때문에 그런지 저건 진짜 시민으로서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지금은 노숙인보다 멀쩡히 집도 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선생님은 주소지가 어디신데 원래?
청구 일자 그 바로 앞에. 나는 노숙 안 해. 내가 먹고 싶어서 여기 와서 왔어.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이거 계속 민원이 들어.
말을 하지.
아,
낮에 벌어졌던 술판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누군가 깔고 앉았던 상자, 그리고 먹다 버린 술병 담배꽁초까지 바닥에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볼일을 봅니다. 낮에도 거리에 있던 한 명은 밤이 되자 아예 길에 드러눕습니다. 사람들도 익숙한 듯 지나갑니다.
선생님, 선생님, 왜 바닥에 계세요?
어쩌라고?
댁에 안 들어가셔요? 여기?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못 잡아.
은행 앞에선 또 한 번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번 째려고요.
댁은 있으세요?
네.
아.
우리 노숙자 아닌데 왜?
어쨌든 여기 그 영업장 앞이잖아요. 부산은.
아,
문 닫았잖아요.
가요 좀 왜 그래요 또.
지켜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겐 괴로움, 두려움만 남았습니다.
지나가면 제 앞으로 술병을 던져서 피본 적도 많고 제가 요 앞에서 장사를 하고 있지만 늘 무서워요. 구청이든 경찰서든 아무리 신고를 해도 답이 없어요.
경찰과 지자체 합동단속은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사실은 저희가 따로 한 건 없고 저희가 단속 권한이 원래 없습니다. 오전 구 시 오늘도 술판은 다시 벌어졌습니다. 여긴 원래 이런 곳이다. 해결이 안 된단 말로는 무엇도 바꿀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